와 진짜 나 초등학교 때 만들고 처음 만들어봐.
나 초등학교 때 이거 앞에서 사 먹었는데.
어? 너가 내 걸 사 먹었구나?
나중에 할아버지였는데?
<laughs>
세 개.
코가 뭘
저희 한국 사람들이 어린
라비 카메라 빨로. 아유 카메라 치면 그렇게 해서 어떡해요. 진짜 너무 하시네요. 이게 그런 거 아니야 똥이야.
야, 진짜 제대로 웃기다 저거.
왜 이렇게 이상한 똑같이 했는데?
와, 캠 진짜 잘 만들었다.
왜 깨졌어?
야, 뭐야? 야, 또, 야,
아, 뜨거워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뜨거워.
야, 여기.
아!
너무 무섭게 생겼.
아, 너무 무서워. 용암 같아.
너무 무섭게 생겼.
아!
너 못 보겠어.
아!
너.
아, 여기라. 아, 이거 못 먹어, 이거. 잠깐만, 내가 할게.
약불을 여기다가 잠깐만, 야, 이거 설탕 뿌려.
이거 지금 해야 돼, 지금. 지금.
아, 설탕 뿌려야 돼. 안 그러면 딱 설탕 뿌려야 돼. 아, 설탕 뿌려야 돼. 안 그러면 딱 붙어 바닥에 붙어. 다 탔어, 다 탔어. 이거 물에 담가야 돼. 물에 헹궈야 돼.
오, 야, 근데 약간 식초 같다.
아니 근데 배고프니까 일단 계속 만들고 있자. 계속 만들고.
이것도 여기.
맛있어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